i 지못해 전쟁터에 던져진 네그렇게 살아가네 나에게 분석된다면, 관심이 넘쳐날 테니, 반드시 그로 할 테니. 중요한 사안들이 정리가 되어가니 과인의 마음이 아주 편안하오. 나를 보세요. 과인이 여기까지 온 것은 상놈과 그대들의 힘 때문이오. 나를 보세요. 서로 존경하고 상가하려 자손 만세에 이르도록 해야 할 것이오. 전하께서 말에서 떨어져 그대를 잊지않으시고 신도 또한 목에 울가미가 씌어져 그때를 잊지 않는다니 다섯 만세일 것입니다. 어떻습니까? 제법 분안처럼 보이지 않습니까? 난 인정받지. 못두쳐나와 항상 말했다. 네가 안타깝다고 그리 워했다내 전에. 어든지못되고한 니가 이리길 갔다가. 같은 너의 생각처럼 우리의 쓸수 내가 이루고자 하는 나라의 신하가 될수 없다.